그분 등급이 파, 빅파워 아닌가요? 그분은?
빅파워도 있고 막 프리미엄도 있습니다.
대표님은 등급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아직 시작도 못했어요.
그러니까요. 똑같이 하시면 안 되죠. 다르게 해야죠. 그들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똑같이 가면은 그들을 어떻게 이길 건가요? 다르게 해야 조금이라도 좀 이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화 상담 콘텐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한 시간 오 분이고요. 사업적인 고민이나 Q&A 자유롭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 전화 왔습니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온크트리님 맞으시죠?
아, 네네, 맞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안녕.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저 그 회사 다니면서 스포츠 의류 쪽 이제 그 판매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검색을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궁금점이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예를 들어서 뭐 요가 할 때 입는 뭐 레깅스를 팔고 싶은데 요가 필라테스 그리고 요가복에 이제 카테고리에 올리고 싶은데 여성 의류 레깅스 쪽에 이제 레깅스라는 카테 그 키워드가 잡혀버리더라고요.
네네네. 네. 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럴 때는 레깅스라는 키워드가 늘 강조하시는 이제 최적화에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레깅스라는 키워드를 쓰면은 여성 의류 쪽에 잡혀가지고 그 최적화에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좀 고민이 있거든요.
음, 음.
어떻게 해결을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지금은 대표님께서는 요가 필라테스 쪽 카테고리를 잡고 싶은데 레깅스라는 카테고리는 또 패션 의류, 여성 의류 쪽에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결을 하시냐면은 키워드를 먼저 뽑으시는 거예요. 키워드를 먼저 뽑아서 카테고리를 다 이렇게 정렬을 해요. 그러면은 A라는 키워드는 패션 의류, 여성 의류, 레깅스에 속하고 B라는 키워드는 뭐 요가 필라테스 그 카테고리에 속하겠죠. 그래서 같은 카테고리에 있는 키워드들끼리 묶어서 빼는 거예요. 겹치지 않도록 거기에 맞는 상품들을 올려주시면 되고, 그렇다고 해서 한 상품을 카테고리를 두 번으로 나눠 가지고 올리는 거는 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선택과 집중을 해서 내가 이 A라는 상품은 그냥 요가 필라테스 카테고리로 속하는 키워드들로만 쓰고, 그리고 B라는 상품은 패션 의류, 여성 의류에 속하는 레깅스 카테고리에 쓰고, 이런 식으로 대표님이 나눠서 테스트 해보시면 됩니다. 상품 등록하시면서.
예를 들어서 이제 레깅스라는 이제 그 카테고리를 구분을 하려고 하면은 요가복, 뭐 요가 의류 이런 식으로 쓰고 레깅스 쪽에는 뭐 여성 레깅스 이렇게 쓰면 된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은 이제 요가복 쪽에 레깅스 제품을 올릴 때 사진은 레깅스 같은 걸 쓰되 그럼 레깅스라는 키워드를 쓰면은 절대 안 되겠네요.
아, 그쵸, 그쵸. 상품명에는 절대 쓰면 안 되죠. 카테고리가 다르니까.
그럼 이제 사진만으로 어떤 제품인지를 전달해 주는 게 중요하겠네요.
어, 맞습니다. 어, 대표님 잘하실 것 같은데요.
아, 아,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그럼 그 고민 해결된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한 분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십 대 남성 의류 쇼핑몰을 하고 있고 현재 뭐 하이버나 뭐 네이버에서 판매하고 있는데, 제가 가진 고민은 구독자분들도 같이 함께 있는 고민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네.
이렇게 썸네일을 어, 적절하게 맞추고 키워드를 선정해서 카테고리 최적화를 하고, 그리고 물론 덩어리도 작성하고, 저희가 또 이제 상세 페이지도 나름 이제 신경 써서 한 뒤에 가격 비교도 묻고 광고도 적절하게 태우는데 유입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뭐 이런 경우에는 이게 광고의 문제인지 아니면 뭐 상품 개수의 문제인지, 유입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하는지 참 그게 고민이거든요.
음. 사실 근데 네이버는 로직이 있기 때문에 문제점이 명확하게 보이거든요. 지금 유입이 하루에 몇 명 정도,
한 사십 명 정도 일어나더라고요.
상품 수는 몇 개 있으신가요?
한 스무 개 정도 있습니다. 스물두 개 있습니다.
그러면은 스물두 개 정도 있으면은 그래도 유입수가 잘 했을 때 충분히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백 명 정도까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안 나온다는 거는 대표님의 상품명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네네네.
아니면은 썸네일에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가격 그 자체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진 자체가 퀄리티가 좀 너무 낮아버리면, 예를 들어서 하이버나 룩핀에 갔을 때 탑 텐 쇼핑몰의 사진을 보면은 내 쇼핑몰의 사진의 퀄리티가 그들과 얼마나 차이 나는지 확연하게 볼 수 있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내 사진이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이 들면은 그 사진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네네. 네네.
사진 너무 이상하면 클릭을 당연히 안 하겠죠. 그리고 상품 수가 사실 낮은 것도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상품명이랑 가격이랑 사진, 이 세 가지의 원인이 제일 크다고 봅니다.
보통 저희가 스마트스토어 할 때는 상품을 이제 최소 두 배 이상부터 하라고 했었는데, 가격이 괜찮은 상품을 소싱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그것도 공부의 영역이겠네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대표님.
아,
가격이 메리트가 있고 퀄리티가 괜찮은 상품을 찾아내는 게 상품 소싱의 핵심입니다.
뭐 제가 봤을 때는 어, 다 이제 공부했던 영역에 부합하는 것 같은데 유입이 아니라서 많이 고민이 있었거든요.
음, 네, 한번 분석해 보시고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여보세요. 대표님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이제 아직 대표는 아니고 그냥 준비하고 있는 과정인데, 제가 일을 시작을 하게 된 이유가 저희 이제 어머니 친구분 되게 크게 사업을 하고 계세요, 도매로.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 물건을 대주셔가지고 제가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속옷, 여성 속옷.
카테고리가 어딘가요?
근데 동대문도 가보고 뭐 신상마켓 이런 데도 가보고 했는데 이모가 주시는 물건만큼 괜찮은 물건이 없어 보여가지고 그 분만 믿고 한번 가봐도 될지.
물건 대주시는 분이 상품 수, 그러니까 품종이 맞나요? 네.
엄청 많아요.
그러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네.
두 번째는 다른 플랫폼에서는 아직 상품 수도 적고 경쟁 강도가 좋다고 나와 있는데, 제가 시작을 네이버로 시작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혹시 다른 곳에서 먼저 시작을 하는 걸 추천해 주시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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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 속옷 카테고리 그냥 스마트 스토어로 시작하세요, 대표님. 혹시 촬영을 직접 하시나요?
원래는 직접 해보려고 했는데 좀 똥 같아가지고 아예 그냥 모델까지 써서 맡겼거든요.
네. 어, 그렇게 하시면 괜찮네요. 제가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포인트들 상세 페이지에 녹여가지고 진행해보세요. 아마 반응이 바로바로 올 겁니다. 여성 속옷 카테고리는 괜찮아서.
그리고 덩어리로 쓰라고 항상 말씀을 하셔서 저도 덩어리로 쓰고 싶은데 제가 알아본 결과는 키워드가 너무 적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이제 잘 파는 분들 일 페이지에 계신 분들을 보면 덩어리가 아니라 편한 띄고 여성 띄고 면팬티 띄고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놓으셨더라고요.
아, 음, 음. 그분 등급이 파, 빅파워 아닌가요? 그분은?
빅파워도 있고 막 프리미엄도 있습니다.
대표님은 등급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아직 시작도 못했어요.
그러니까요. 똑같이 하시면 안 되죠. 다르게 해야죠. 그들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똑같이 가면은 그들을 어떻게 이길 건가요? 다르게 해야 조금이라도 좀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질문들은 대표님이 답변해 주신 거에서 제가 알아서 알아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대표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네, 대표님.
네.
네. 이런 케이스는 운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운이 되게 좋은 물건 소싱처가 아는 이모네. 그러니까 그래도 아는 분이시니까 바로바로 이렇게 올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